자, 반갑습니다 임금님들. 코인충신 박춘배올시다. 춘배는 방송을 시작하자마자 거의 포지션을 잡아요. 들어와서 준비를 다 해주시면은 조금 더 춘배랑 비슷한 타점이 형성이 되겠죠? 고배 쓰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맞나 싶으실 건데 저는 백백을 선호를 합니다. 빨리 벌어야 빨리 팔고 나오기가 좋습니다. 수익이고 대증이다. 돈을 벌어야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돈을 벌었어야 돈을 잃어도 괜찮지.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충신으로 시작하네. 원래 춘배는 잡자마자 마이너스 나는 게 정석 아니야? 오늘 싸하다. 왜 돈 따면서 시작해? 응? 춘배답지 않게. 춘배 보통 이거 빨간색으로 시작하지 않아? 아, 첫프로님 관찰력이 좋으시네요. 이게 원래 춘배 얼굴입니다. 충신이 되면 웃는 거고 간신이 되면은 웃질 않아요. 심술보가 돋기 시작하죠. 근데 지금 일단 초록색이잖아요. 수익 보고 있잖아요. 충신이에요. 그래서 절반 파는 게 맞아. 여기 뚫고 가야 돼. 그럼 나머지 절반으로 돈 많이 먹는다. 자, 진웅님 배 아파요. 간신 언제 되나요? 내가 간신이 될 수가 없지 지금. 다 벌고 있는데. 방송 키고 이런 적이 없는데 어떻게 간신이 되지? 간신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임금님들이 우주의 기운을 모아주잖아. 근데 어떻게 간신이 되지? 간신 보고 싶어? 혹시? 보여줄까? 자. 한승혜님 승률 미쳤다. 그러게요. 근데 실제로 혼자 할 때보다 잘 돼. 임금님들하고 같이 하니까 아, 잘 팔았다. 그지? 여기 있는 임금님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를 잘해요. 충신보다 간신이 더 잘생겼다고요? 간신을 그리고 하면 진짜? 이거? 한 0.5개를 더 팔아보자. 40% 부근에서. 아직은 아니지. 자, 채빵 위에 링크요. 카톡방 어떻게 들어가나요, 뚜이님? 채빵 위에 링크가 있죠? 들어와서 춘배랑 같이 거래소 세팅하고 매매를 하면 되죠. 그리고 거래소 세팅할 때는 잘 모르겠으면 관리자님한테 물어보자. 편하게 물어보자. 어려워하지 마요. 그냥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편하게 물어보세요. 춘배 관리자 이리 오너라 임금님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나도 알려주거라. 나도 좀 먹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관리자님이 이렇게 세팅 도와드려. 우리 임금님들 보기 어때? 하방아 분명히 보이지? 여기가 휩소가 된 건 맞았어. 제 휩소가 나올 수 있을까? 이러기는 어렵긴 해. 이거 피터린치 얘기하기 전에 지금 1시간 지났어. 저거 매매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막 수익 축하하고 샴페인 터트리다가 1시간 지났어. 얘 얘기 못해 이러면. 안 해도 돼 근데. 다음에 하지 뭐. 왕시박연님 그래도 재밌뜸. 원래 돈 버는 게 제일 재밌어요. 솔직히 피터 린치 중요한 사람인 거 맞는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뭐야? 내 계좌 오키 그거야. 아님 저거에 하트 눌러. 왜 투자의 본질을 헷갈려? 솔직히 누가 엘리어트 파동 막 떠들죠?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냥 파동 누가 떠들면 막 지식 자랑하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게 뭔데 싶더가 이렇게 얘기하세요. 저거보다 중요한 건 따로 있잖아. 우리가 여길 왜 들어왔는데. 본질을 잊으면 안 되지. 우린 돈 벌러 왔어요. <laughs> 차프로님 메모했죠? 왕시박연님도 메모했죠? 그게 뭔데 싶더가라고 얘기하면 돼요.
저런 거 알아서 뭐해. 돈 못 벌면 끝나는 거 아니야? 우리 임금님들이 훨씬 나아. 여기서 장난하는 거 같은 춘배랑 이따 이거 팔고 정산할 건데 한번 돈 버는 게 더 낫지 않아? 저거 공부 왜 해? 돈 벌면 되는데? 이거 반말이야. 잘 생각해봐. 왜 갑자기 지식 노름이 되려고 했을까? 우린 돈만 벌면 되는 건데. 그치, 미미님 얘기 잘하십니다. 돈 벌면 장땡이죠. 장땡이지. 장땡도 아니야. 38광땡이야. 돈 벌면. 맞지 않아? 장땡도 약해. 엘리어트 파동이나 피터 린치 알아서 뭐하게. 돈 벌어야지. 근데 여기서 눌릴 것 같으니까 30%에서 하나 던져. 좀만 기다렸다가. 여기서 하나라고 하는 건 나머지를 다 던지라는 게 아니야. 진짜 딱 뭐야? 여기서 0.5개. 우리가 4분의 1씩 팔고 있잖아 지금. 요걸 던지라는 거야. 32퍼지 33퍼지 여기서 하나 팔아줄게. 이거 왜 파냐면, 한승희님, 춘배님이 고스톱도 잘하시나요? 아니요, 못해요. 이민님 타고나시. 박현진님, 예, 영상만 보고 같이 농담하면서 돈을 벌어요. 우리가. 내가 이따가 진짜 우리가 우리 춘배 방송 첫 방송부터 시청하신 분들이 나랑 같이 해서 얼마 벌었는지 정산을 해볼 거예요. 일주일 동안 우리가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보자고. 그게 깡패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돼. 물론 야, 차트 강의하는 스트리머 귀하지. 그런 분들 존중하자. 그런 분들 무시하자는 얘기가 아니야. 자, 이 얘기야. 스트리머 하시는 분들보다도 이 사람이 수익률이 조금 더 나온대. 왕시박연님이, 우리 임금님이 그렇대. 선생님 궁금하다. 매일에서 얼마 벌까? 그죠? 내가 하루에 2시간씩 해요, 일을. 임금님들하고 매매할 때밖에 매매 안 하거든요. 근데 이따가 얼마 버는지 한번 해보자고. 그게 차트 노름 같은 거랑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실매매는 사실. 그렇죠, 미미님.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거 그냥 같이 해드리죠. 괜히 제가 여기다가 그림 그리지 않잖아요. 저 여기다 그림 안 그리죠. 그런 얘기하는 스트리머가 물론 귀해. 중요하신 분들이야. 얘기 들으면 많은 도움 될 거야. 근데 그거보다 더 도움 되는 건 뭐야? 그냥 내가 사는 자리 알려줘서 같이 이거 먹으면 되잖아. 그게 제일 좋은 거잖아, 우리는. 맞잖아요, 임금님들. 진짜 몇 일 안 되긴 했지만 춘배형아 찐이심. 그치? 춘배가 <laughs> 사기꾼은 아니야. <laughs> 춘배가 사기꾼은 아니야. 좀 동네 잡트레이더라서 그렇지 폐급은 아니야. 얘기하는데. 그쵸, 우리가 당하다 보면은 자꾸 의심 많아지고 남들이 하는 거 존중 못하게 돼. 왜냐면 저 사람들이 사기꾼 같거든. 춘배는 사기꾼이 아니야. 춘배가 임금님들한테 돈 달라고 안 하잖아. 이걸로 한 마지막으로 100 USDT 딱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각이 좋아. 지금 상승각이 괜찮아. 이게 조정이 물론 중간에 조금 음봉이 섞이기도 했지만 지금 볼래? 약간 가파르게 올라. 그리고 굉장히 약간 이상현상이야. 그지? 휩소가 이미 한 번이 있었어. 근데 여기서 다시 쳐줄까 이걸? 수급이 보통은 이렇게 안 움직여. 근데 왜 이렇게 했을까 얘네가 오늘? 투자자들에게 이 구간은 많이 지루한 구간이었을까? 약간 서두르는 느낌이나 평소처럼 진득하지가 못해. 아까 말했던 현물 ETF 때문일까? 뭐지? 이거 뭐지? 잠깐 채팅창 켰는데 이거 뭐야? 이 십덕들 뭐야? <laughs> 일단 하트 눌러. 이거 뭘까? 춘배야 사랑한다. 선 넘네. 임금님 선 넘었어. 기분이 확 왔어 방금. 저 짤에 그 말을 해? 예, 하트 못 눌러줍니다 이거. 이거 매긴 거잖아. 이거 괴롭히는 거예요.
<laughs> 자, 미미님 짤 재밌네요. 자, 열광하는 아주머니들. <laughs> 여기서 지지부진? 일단은 물음표 하나 띄울게. 가끔 이렇게 이레귤러적으로 봐봐. 급격하지. 파형이 이렇게 원래 템포가 이거였어. 임금님 잘 봐봐. 얘네 원래 템포를 봐봐. 이거였거든. 그래서 여기서 템포가 오히려 늘어졌어. 근데 갑자기 템포를 확 올려. 왜 이럴까? 이게 오래 갈 수가 없거든. 이게 어느 한쪽으로 튀기는 해. 이러면. 왜 이러는 거지 얘네가 갑자기? 심리를 읽어보자. 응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근데 이분들이 솔직히 말할게요. 돈 벌어서 응원하는 거예요. 몰랐죠? 자기 돈 벌어주니까 그래서 응원하는 거예요. 나 되게 좋아하는 거 같죠? 내가 여기서 계속 꼬랐어 봐. 날 이렇게 응원해줬을까? 아니겠지? 40% 넘었다. 수익이 40%가 넘었다. 야, 이 사람 돈 많이 버는데? 팔고 났는데도 수익 중이래. 이따 정산 한번 하자. 우리 다 같이 서로 수익 자랑하자. 뭐지 이거? 돈을 많이 벌고 있어. 춘배보다 많이 벌고 있어. 돈을 많이 집어넣었어. 시드 부럽. 난 몰라. 나 이분이 시드가 얼마 있는지 모르겠거든. 근데 수익이 크지 지금 약간? 춘배랑 똑같이 했으면 이렇게는 안 됐을 텐데. 3천보다 많아 저 사람. 하트 눌러. 부자니까. 박현진님 요즘 업비트 보고 우라통이 터졌는데 선물 시원하다. 그죠? 달달님 완전 개물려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 상담 받아야 되겠지 저거 지금. 박현진님하고 달달님은 웨이브는 다시 안 올라갈까요? 웨이브요? 아니요. 웨이브 물린 사람이 많아서 일단 한번 반등은 주긴 줘야죠. 미미님 요즘 현물이 좀 그래요. 자, 현물에서 지금 물린 분들 이따 춘배랑 정산하면서 한번 진지한 얘기 해볼 건데, 시그널 요청을 하든 아니면 선물 쪽에서 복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현물로 잃은 돈이 금액이 얼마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걸 똑같이 현물로 찾기 어려울 거야. 웨이브에 몰빵했다고 달달님. 평단은 어때? 평단 많이 안 좋아? 저런 말은 하지 말자. 달달님 한강을 왜 가? 한강을 왜 가? 저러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그냥 돈이에요. 춘배가 저런 말 들으려고 방송을 켰을까? 돈 가지고 내가 전에 그랬지. 그래, 지금 목숨을 얘기하면 안 되지. 달달님 가족 있죠? 물 타서 4만 후반이야? 개처물리긴 했다. 근데 어떡하냐? 업비트 킬 때마다 한숨 나온다고. 이거 상담 받으세요. 저기 관리자분 있어요. 단톡방 들어오셔서 복구 플랜 좀 짜보자. 많이 물렸어 저분 지금. 관리자님 저분 한 번만 돌봐주자. 저분은 신경 써주자. 근데 한강 얘기는 하지 마요. 어디 가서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왜 그래? 자, 복구할 수 있는 걸 내가 보여줄게. 희망을 줘야 되겠어 저분한테. 춘배는 희망을 줄 수 있어. 얼마를 잃으셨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춘배가 희망은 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거를 보자. 가만히 있어봐. 자, 이거 봐봐. 차트 띄워놓고 이거 봐봐. 임금님 살아있으면요 이거 얼마 벌었는지 세봐요. 이거 최근 3주니까. 내가 되게 자랑스럽게 내놓는 기록이기도 하고, 내가 약간 트레이더로서 전성기 때가 있었겠지. 나도 지금은 개태물이지만 근데 어쨌든 이렇게 했었어. 사람만 있으면 돈 많이 번다. 한강 그런 얘기 그래서 하는 거 아니다. 사람이 살아있으면 돈 진짜 많이 벌어요. 알겠어요? 상담 받고 춘배랑 같이 이제 하면 되잖아. 그지? 달달님 상담 받아요. 이거 근데 50%까지 안 가나? 나 오늘 50% 한번 먹고 나오고 싶은데. 달달님 네 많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임금님. 감사할 필요 없어요. 춘배 놀러 왔죠. 딱 봐도 춘배가 놀면서 하는 거예요. 임금님이 감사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여기서 다른 임금님 버는 거 보면서 본인이 이제 해야 되겠다라고 느꼈다면은 편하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위축되지 마요. 미미님 매매를 몇 년 하신 건가요? 모르겠어요. 그래도 7, 8년 차는 되지 않았을까? 내가 자 50% 넘었지. 팔아. 다 팔았다. 이거는 더 올라가지 못할 거라 생각해서 판 건 아니야. 더 갈 수 있어요. 그냥 내가 여기서 판 거예요. 일단은 나는 방송도 꺼야 되고 오늘 정산도 할 게 남았으니까 막 소극적으로 변하지 마요. 본인이 잘못한 거 아니니까. 자 보자. 와 뭐지? 나 전량 수익 청산했는데 자기 아직 보유하고 있다고 하지. 그런 건 맘대로 해. 솔직히 돈 벌었으면은 맘대로 해. 자 볼게. 나도 오늘 거 수익 인증 한번 해보자. 박현진님 돈을 계속 까먹으면 위축되는데 알아요. 내가 그걸 모르진 않겠지? 다시 일으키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그렇지. 저기 하트 누르고 싶다. 만회하고 이겨내면 돼. 저게 중요한 거지. 사람은 다 넘어져요. 안 그런 사람이 어딨어? 있어? 그런 사람 봤어? 근데 지금 박현진님처럼 저렇게 다시 일어난다는 게 중요한 거야. 수익본 기억 때문에 사람인 이상 매매해보면 끊기가 어렵다고? 여러분 매매 끊기 어려우면요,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매매가 끊기 어려우면요, 계속 버세요 그냥. 자, 그게 안 되는 걸까? 춘배 매매 내역을 보자. 그게 안 되는 걸까? 계속 벌면 되잖아. 끊기 어려우면 왜 끊어? 돈 버는데 계속 벌자. 간단한 거 아니야? 끊기가 어려우면 안 끊으면 되지. 자, 오늘 번 것만 일단 정산을 해보기 전에 오늘 번 거 얼마인지 보자. 오늘 이렇게 쪼개 팔아갖고 많이 벌었는가 모르겠다. 73.85달러, 66.9달러, 그리고 104.9달러, 294달러. 그렇게 많지 않다 오늘 거. 잡자마자 바로 올라가서 그런가 봐. 도와줘 네이버. 요 계산을 도와주죠. 36만원. 오늘은 40만원 좀 못 벌었네. 약간 물타기 없이 한 방에 올라가서 물량을 늘리거나 약간 매집할 기회가 없긴 했었어. 그래도 적게 먹은 건 아니야. 100만원 놓고 36만원 먹었는데 어떻게 적다 그래? 그쵸? 말이 안 되는 거겠지? 100만원을 놓고 36만원을 먹었다. 상한가를 넘게 먹었어 그 사이에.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춘배가 첫 방송 키고 딱 영업일 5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주정산을 볼게요. 여기서부터 세면 되겠지? 141.2달러야. 그리고 74.6달러, 그리고 87.96달러, 그리고 20.36달러, 그다음에 172.8달러, 78.4달러, 164.6달러, 191.6달러, 그리고 56.6달러, 74.76달러, 70.7. 미니님 계속 수익. 저는 춘배는 이 거래소에서 잃은 적이 없어요. 환생이는 엄청나네요. 박현진님 실력이 총 얼마?
그러니까 나도 지금 총 얼마를 세고 싶은 거야. 마지막으로 했던 게 뭐야? 70.76달러야? 보자. 79.2달러, 121.3달러, 186.6달러, 48.85달러, 73.85달러, 66.9달러, 104.9달러. 자, 일주일 동안 1814달러 소수점 다 절삭하고 셌지. 매일마다 저렇게 벌면 금방 갑부될 듯. 그렇진 않아. 매일마다 쓰기도 하잖아, 사람은. 내가 항상 방송을 2시간만 하고 그때 외에는 내가 매매를 안 하죠. 그리고 중요한 게 뭐야? 주말은 쉬었어. 자, 224만원 벌었네. 주정산 월급을 벌었어. 님들 이거 매일같이 이렇게 2시간 동안 장난하는 것 같아도 이거 맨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연봉 1억 나온다. <laughs> 진짜야. <laughs> 자, 봐봐. 10시간 들어갔어. 이게 여러분이 말하는 경제적 자유 아닐까? 10시간 했잖아, 나. 그 외에 진짜 한 게 없어. 매매 내역 뭐 보면 알 거야. 영상 돌려봐서. 주말에 다 쉬고 그냥 10시간 했어. 한 달에 10시간만 일하면 그럼 딴 데 직장 근무하는 거 월급 나오네. 근데 님들 하루에 10시간 일해야 되잖아요. 저 돈 벌려면. 보통 사회초년생. 하루에 10시간이다. 한 달 일해서 저거 번다. 근데 나는 그냥 10시간을 일해서 저걸 번다. 이건 분명히 많이 다르다. 우리 이거 하러 왔어 지금. 자, 임금님들 집중해. 여기 왜 왔는지를 떠올려봐. 님들 투자시장 왜 들어옴? 이거 하려고 들어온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눈앞에서 해주고 있잖아요. 이거 해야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건지 물어봐. 그럼 알려주잖아. 돈 달라고 안 해. 저도 님들하고 <laughs> 놀면서 돈을 벌고 있어요. 근데 내가 왜 님들한테 돈을 달라 그래요? 우리 임금님들한테. 난 충신인데. 우리 이거 하러 온 거예요. 왜 목적을 상실했어? 님들 재테크 하러 오셨잖아요. <laughs> 자, 이제 1분 남았어요. 이만 춘배는 가볼 거고요. 우리 임금님들 또 다음에 봬요. 그리고 구경하시던 임금님들도 그냥 편하게 물어봐요. 내가 계속 말하는데 뭐 여기서 부탁할 필요도 없고 죄송할 필요도 없고 감사할 필요도 없어. 다 같이 모여서 놀면서 그냥 돈 벌고 있잖아. 편하게 물어봐요. 어이, 그 춘배 관리자님, 그거 재밌는 거고 나도 좀 시켜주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도도하게 물어봐요. 자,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7시 됐죠? 다들 임금님들 고생 많았어요. 춘배 가본다 이제. 오늘 충신 엔딩이었지? 근데 스타트부터 충신이었어. 춘배 갈게요. 다들 고생했어요.